이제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아멘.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성부 하나님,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도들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보혜사 성령님, 주일을 맞아 무궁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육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찬양하라. 주님 앞에 엎드려 구속하신 넓은 은혜 높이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하신 하나님, 환난 중에 성도들을 구원하여 주셨네. 노하심은 더디하고 인자하심 넘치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약함 아시는 주 항상 지켜주시고 인자하신 그 손으로 보호하여 주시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비하신 하나님, 천사들아 우리 함께 주께 찬양 드리세. 성도들아 우리 모여 주께 경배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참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죄의 선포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교독문을 교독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찬송가 칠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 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예배를 위해서 최옥주 집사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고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의 모든 순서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시간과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믿음이 부족해 바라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내내 시험에 흔들리고 넘어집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저희들이 제 역할을 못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에 이르렀음을 고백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진심으로 저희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오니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고 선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희 각자의 생각과 형식으로 믿는 믿음보다 하나님이 저희들을 믿는 교인, 교회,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위하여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지금부터 나부터 실천하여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나 각자 사정으로 어렵고 힘든 이 시기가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옳은 것과 새로운 재도약의 발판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교회는 항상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성전에는 기도와 영혼 구원의 불길이 가득하게 하시고 성도들에겐 구원의 확신으로 기쁨과 행복이 충만하게 하시어 세상의 변화가 이 제단으로부터 시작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는 목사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전하게 하시옵고 그 말씀 듣는 저희들 겸손한 마음으로 잘 듣고 삶 속에 적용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예배를 위하여 헌신하는 교역자들과 곳곳에서 애쓰는 손길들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주보 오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기도회와 새벽기도회 수요 예배를 본당에서 드립니다. 특별히 유월 십칠일 수요 예배부터 다시 구역별 주간으로 진행됩니다. 유월 십칠일은 오교구 삼 구역 주간입니다. 예배 시간에 헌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예배 전후에 본당 뒤쪽에 있는 헌금함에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부터는 일 층 로비에서 방명록 체크 후 주보를 나눠드립니다. 온가족 신앙대행진 시편 문제풀이에 참여하신 가정은 로비 일 층에서 문제지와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유월은 잠언을 따라 날짜별로 통독하시고 기도하는 달입니다. 주보 사면의 기도 제목을 보시고 교회와 예배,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다음 주부터는 핸드폰 요람으로 출결 체크 및 방명록 확인을 합니다. 주보 이면을 화-, 어, 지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보 이면을 보시면 구체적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 주일부터 바코드를 활용해서 교인임을 확인하오니 핸드폰에 무궁교회 스마트 요람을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로그인이 안 되시는 분은 무궁교회 스마트 요람 어플을, 어, 삭제하셨다가 다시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산 소식이 있습니다. 삼 교구 일 구역 이진희 집사님 손녀와 오 교구 사 구역 이인세 성재숙 집사님 가정 등려 소식 있습니다. 별세 소식 있습니다. 오 교구 이 구역 김종국 집사님 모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슬픔을 당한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부 예배 후 원래의 모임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쪽에 방역 수칙이 나와 있습니다. 각종 모임 시에 꼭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보 육면을 보시면 교회학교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다시 시작 오삼일을 기점으로 교회 예배, 교육부 모든 현장 예배가 재개되었습니다. 어, 아이들이 예배의 소중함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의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며 학년별 개학 일정을 보시고 교회학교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일 절 찬양과 함께 봉헌하겠습니다.